대한체육회 이기흥 회장이 십이일 지난 이월 십일일 체육인 교육센터 건립부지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된 장흥군을 격려 방문했습니다. 이기흥 회장은 건립부지인 장흥군 부산면 장흥댐 생태문화공원 등 예정부지를 둘러보고 체육인 교육센터 건립 추진 상황에 대한 보고를 청취하고 장흥군과 대한체육회의 상생 시스템 구축 등을 논의했습니다. 이기흥 회장은 대한체육회 창립 백 주년을 맞아 장흥에 삼백칠십억 원의 국비를 들여 이백 명 수용 규모의 체육인 교육센터를 건립하게 됐다며 체육인의 전문성과 인성을 함양하여 존경받는 스포츠 리더를 양성할 수 있도록 지방체육회 및 회원 종목단체의 참여와 협조를 통해 성공적인 건립 추진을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금번 대한체육회장 방문에는 이충기 체육인 교육센터 부지선정위원장과 이윤재 우슈협회장, 김재무 전남체육회장, 윤영환 장흥군 체육회장 등이 참석하여 체육 발전에 대한 심도 있는 대화를 주고받았습니다. 정종순 장흥군수는 코로나십구로 체육 여건이 위축되는 상황 속에서도 대한체육회 이기흥 회장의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한다며 과감한 스포츠 마케팅을 투자하여 장흥을 대한민국 스포츠 메카로 자리매김하고 양 기관의 장점만을 살린 상생 방안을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를 적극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